자, 오늘 할 게임 코어 디바우러라는 그런 뱀서류 게임이고요. 일단은 바로 가보죠. WASD, 오, 먹는 건가 보다 이거. 나 소리가 좀 큰데? 자동 공격이 아니네? 어, 이 큰 건 뭐야? 이거 또 먹는 건가? 이거는 먹는 게 아닌가 봐. 특수 공격을 발동하려면 마우스 오른쪽. 이렇게. 이게 쿨 타임인가 보다. 대쉬 있고. 대쉬는 왜 우주라고 돼 이래? 자동 발사, 자동 발사 있구나. 스페이스는 대쉬. 이거 자동 발사. 뭐 안 하는데? 아, 누르는 건 내가 또 눌러야 돼. 공격하면 이속이 느려져가지고 그런가 보다. 적들을 물리치고 그들의 코어를 수집하여 경험치를 얻으세요. 캐릭터에게 강화 아이템을 선택할 수 있다네? 내가 하는 게 낫겠는데? 복수, 피격 시 데미지와 사속, 사격 속도겠죠? 사속이 증가합니다. 근데 보통 이런 건 맞으면 안 좋아. 맞을 때 터지는 건 별로고. 근데 지속시간 60초면 나쁘지 않은데? 어? 맞으면 60초간 지속 데미지, 아니, 데미지랑 사격 속도가 30%? 이속 올라가는 건 패시브인 것 같고? 이게 뭐지? 복수, 용기, 복수 시 0. 죽인 적 400마리마다 체력 회복? 오. 매 2초마다 땅에서 크리스탈 스파이크를 소환해서 200% 데미지? 요거는 20% 확률로 총알이 적을 공격하는 번개를 소환할 수 있다. 희귀네. 보통 보통 희귀. 일단은 희귀를 먹죠. 총알이 적을 공격하는 번개를 소환할 수 있다. 매 번쩍이는 번개를 소환하는 하수인 소환 1.5초마다 적에게 맞은 후 총알이 번개를 호출하는 확률을 증가. 저거. 오, 번개 나쁘지 않네?
근데 초반인데 왜 이렇게 몹이 많이 다가오는 것 같지? 이렇게 근접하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초반에? 크리스탈 스파이크, 희귀네요. 이게 같은 특성이더라도 좀 레벨이 높게 날 수 있나 보다. 희귀도가. 총알은 적 총알을 맞추고 파괴한다. 잠깐만, 이 시너지를 좀 맞춰야 되는 것 같은데? 총알은 적들을 불태워 지속 피해. 이거는 총알 쪽이고, 일단은 높은 걸 먹어볼까? 희귀. 바다 크리스탈 얼음 공격 같은 거구나. 그럼 내가 지금 냉기에 전기 속성을 가지고 있는 건가? 등급 높은 거는 2레벨 느낌이니까 웬만하면은 일단 높은 걸 먹을게요. 아직 뭐가 뭔지 모르니까. 희귀 정밀도. 매번 빗나가지 않고 적을 공격할 때마다 정밀 스택을 얻는데 최대 8stack까지. 스택마다 6%의 데미지. 나쁘지 않은데? 근데 얘를 강화해야 될까? 이건 쿨 타임 줄이는 건가 보다. 왼쪽으로 가면은 사거리 증가고. 근데 이거 되게 좋아 보이죠? 48%네 데미지가. 그리고 웬만하면 맞추지 않아? 매번 빗나가지 않고 적을 공격할 때마다. 일단 먹어보자. 근데 이거 맞추는 판정인가? 오른쪽 클릭이? 요거? 맞추기만 하면 되겠지? 뱀서류 게임에서는 적이 많이 나와서 못 맞출 일이 거의 없을 텐데. 어? 못 맞추네? 자, 많이 못 맞추네? 자동 발사하면 되잖아. 이러면 또 못 맞출 수가 없지. 아, 못 맞췄네? 못 맞추면은 바로 잃어버리는 건가? 이거를? 별로 안 좋았던 것 같기도 하고. 천둥의 강인함. 이동속도. 이동속도 나쁘진 않은데 안 먹을 순 없나 이거? 적에게 맞은 후 총알이 번개호흡을 호출하는 확률 증가. 적에게 맞은 후는 별로고. 왼쪽으로 가야 될 것 같죠? 이건 안 먹고. 이거는 스택마다 사격속도. 이속이 나와 보이고 이건? 얘는 이동속도네 지금. 이동속도 먹자. 적을 처치하여 에너지를 모으세요. 이를 사용해서 업그레이드. 특별한 적을 처치하거나 맵을 탐험하여 촉매를 모아라. 요거는 이제 업그레이드용이고.
얘가 특별한 적인가 보다. 뭐야, 한 방에 죽었는데? 특별한 적이 아니었나봐. 이거 얼음 꽤 괜찮다. 스파이크 날리는 거. 스파이크, not bad. 아까 봤던 그 크리스탈 같은 걸 좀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에픽이다. 25마리 적을 처치할 때마다 광폭 모드 진입 5초간 지속되고요. 광폭 모드에서는 주변 적에게 광역 피해. 웬만하면은 애들이 많이 나와가지고 이거는 거의 항상 터진다고 보면 되지 않나? 어둠의 물질. 근처에 있는 어둠의 물질 구체를 매 5초마다 소환한다. 총알에 맞으면 폭발하여 범피해. 얘도 좋아 보이는데? 어둠의 하수인을 소환한다? 오, 둘 다 괜찮아 보이네요. 얘 먹어보죠. 광분. 25마리 죽일 때마다 광분이 터져. 5초 지속이고. 아, 지금 광분 상태인가 보다. 근데 광분 종이 애들 죽이면은 뭐 이거 봐, 이거 봐. 거의 무한지속이잖아 이거. 나쁘지 않고. 대시 후에 에코를 뒤에 놓는다. 1초 후에 에코가 플레이어에게 돌아와 데미지를 입힌다. 크리스탈 스파이크 사거리. 이건 쿨 타임 찍고 싶은데? 버서크 상태할 때 이동속도. 오, 괜찮아 보이고요. 이동속도는 빠르면 빠를수록 좋지. 이거 돈을 먹어야 되나 크리스탈 먹으러 가야 되나? 자석 있는지 한번 볼까? 주변에 크리스탈이 보이진 않네. 광분 너무 좋은데? 광분은 웬만하면은 터지는 거고. 일단 광분 먼저 올려서 치명타 데미지 올려야겠다. 강화된 크리스탈. 아, 오른쪽 가고 싶은데? 사거리 증가? 오, 우주파편. 메테오네요? 7초마다 하늘에서 떨어져 200%의 데미지를 입힌다. 독탄환, 중독탄환 발사하고. 그래도 일단 희귀 가야겠지? 사거리 증가시켜보자. 메테오도 찍어보고 싶은데? 메테오는 또 못 참아. 아, 사거리 증가 된 건가? 조금 늘어나긴 했네.
그닥 좋아 보이진 않은데? 맞았습니다. 치유 상자를 가리키는 화살표를 따라가서 치유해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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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야야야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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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해 뭐해 뭐해. 왜 이래 왜 이래. 나 뭐 찍었지? 뭐 에코 모시기 찍은 것 같은데? 일단은 높은 거 찍었어요. 여기 희귀상자. 내 체적 어딨어? 요건가 보다, 체력이. 세 번 맞으면 주고. 엘리트인가? 넥서스 드로이드? 일단 잡자. 별건 없어 보이는데? 미스릴. 강력한 보스를 물리치고 미스릴을 모아서 중요한 업그레이드를 해라. 요건 촉매. 촉매는 어디서 먹는 거지? 폭발성 사격. 세 발마다 뒤에서 총알 발사. 이거 좋다. 피어싱도 생기고 추가 탄환은 호밍 탄환이다. 15%로 대각선으로 도간. 요거 괜찮아 보이네. 후방 사격으로 하죠. 에코가 돌아올 때 사격 속도를 얻는다. 2초 지속. 얼림 총알 발사 20% 확률로. 총알에 맞은 얼린 적은 추가 피해를 받는다. 보스용이구나 이거. 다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엔터 더 건전은 아마 너무 오래전이라 기억이 안 나네? 하나밖에 안 올렸었나? 글쎄요. 이거 뭐지? 뭔가 먹는 건 아닌가 본데? 이거는 버프인 것 같고. 노바 마커. 랜덤한 적에게 6초마다 노바 마커 발사. 적이 마지막 폭발하여 데미지. 희귀 먹을 거면 이거긴 한데. 아, 이거 먹자. 블리자드 대시. 대시 얼음 폭발을 발사하고 얼린다. 얼린 적에게 추가 데미지가 있으니까 나쁘지 않겠죠? 근데 대시 쪽으로 가야 되나 이거? 버서크 상태일 때 치명타. 일단 이거 좋고. 그래도 요거 가자. 높은 건 에픽 나왔으니까. 봉봉님 반갑습니다. 세피리아는 아마 출시가 아직 안 됐을 거예요. 이번 연도 1분기에 출시된다고 했을 것 같은데? 아마 2월이나 3월? 그쯤에 나온다고 했던 것 같아요.
에픽이 안 나왔네? 피격시 하나 먹을까? 아, 근데 이게 체력이 3칸이라 이거 먹기 좀 애매한 것 같아. 동시에 크리스탈 2개 가자. 크리스탈 좋아. 크리스탈은 그러면은 더 이상 안 나오는 건가? 애 뭐 안 주네? 풍매, 미술 둘 다 안 주네? 보스인 줄 알았는데? 에코 필요 없고. 한 발당 총알 플러스 1발? 요거는, 아유, 둘 다 좋네요. 피어싱도 나쁘지 않고. 추가 탄환은 가야지. 두 발 쏘는 건데. 아, 일반 몹이구나. 아이템을 좀 파밍하러 다녀야 될 것 같은데, 다음 판 생각하면. 어디로 가서 뭘 먹어야 되는지 모르겠네. 저 미슬 같은 걸 먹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일단은 깨볼까? 일단은 깨자. 한 판 깨야 뭐가 뭔지 알 수 있으니까. 일단은 1200마리 잡으래. 잠깐만. 나 체력 한 칸 남았는데? 체력 채울 수 있는 게 화살표에 나온다고 했잖아. 없나 보다, 지금. 이거 좀 위험한데? 뭐야. 경험치를 자동으로 수집하고 적을 공격할 때마다 피해 입히나스인? 나쁘지 않고요. 후방 사격이 피어싱 획득. 아니면 homing shot. 경험치 자동 수집 하나 있으면 편하겠지? 얘가 나온가 보다. 먹으러 다니기 조금 귀찮으니까 체력을 채우러 가야 될 것 같은데, 체력 채우는 곳이 없죠 지금. 화살표로 나온다고 했지? 하수인은 경험치를 수집할 때마다 더 빨라진다? 영구적인가? 영구적인 거면 찍어야 되는데? 네, 번개 소환 하수인 1.5초마다. 이것 찍고 번개 범위 피해까지 찍어야 될 것 같아. 근데 희귀를 찍는다 일단. 나중에 또 나올 테니까 저건. 이게 스킬 레벨을 올리면 더 이상 안 나오는 게 맞나봐요. 웬만하면은 그냥 좋은 걸로 먹어야겠는데? 나중에 더 높은 게 나올 수도 있으니까. 아니, 내 체력 어떻게 채우냐?
영구적이게 빨라지는 건 아닌가 봐. 일시적으로 빨라졌다 느렸다는 거 같네, 이건. 오, homing shot. 필요 없는데? 당장 필요한 건 요거고. 근데 에픽을 가야지? 이게 스킬 찍을 때마다 이 패시브 같은 게 있는데 이게 높은가 봐. 에픽을 먹으면. 전체 피해 올리는 느낌으로 이걸 먹고. 드론이구나. 아, 어디 체력 관리할 수 있는 거 안 주나? 좀 불안하네요, 이거. 여긴가? 그 먹는 거 말고 체력 관리할 수 있는 게 있긴 할 것 같은데. 재장전 속도 좀 있어야겠다. 자동으로 체력 채우는 거는 안 줄 것 같고, 체력이 3칸이니까. 아니, 진짜 없나 본데? 좀 어디 근처로 가면은 야, 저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뭐 화살표 안 나오네. 화살표를 알려준다면서. 일단 2칸. 좀 돌아다니면서 체력을 좀 채워보죠. Epic. Meteor 무조건 가야지. 7초마다 하늘에서 떨어져 200% 데미지. 무조건이죠? 어떤 게임이든 meteor를 안 찍는다는 건 상상할 수 없지. 블리자드, meteor, 오, 보스다. 오, Meteor. 근데 meteor가 불 meteor가 아니네? 돌덩이네요. 웬 달 같은 걸 던지는데? 근데 생각보다 커. 나쁘지 않은데? 이거 다음은 나나? 노바마커의 폭발 범위? 노바마커가 뭐였지? 노바마커 내가 찍었었구나. 15% 확률로 대각선 총알? 얘 잡으면 끝인가? 아니겠죠? 그러면은 높은 걸 먹자 그냥. 이게 지금 퀘스트를 할 때마다 점점 그게 많아지네. 얘도 그 끝판 보스가 아닌가봐. 어? 아, 촉매도 여기서 나오는 건가? 방금 미슬 줬죠? 미슬 준가봐. 야, 점점 좀 쉽지 않아진다. 보스를 잡을 때마다 새로운 적들이 계속 나오네? 좀 까다로운 적들이.
원거리 공격하는 애들. 폭발하는 애들도 많고. 에코 정밀도. 스페이스, 이게 뭐야? Debris? 우주의 비? 그니까 얘는 7초마다 떨어지는데 5초마다 떨어지게 하냐, 아니면 한 방에 크게 때리냐네요. 아무래도 멋있는 건 한 방에 크게 때리는 게 멋있죠. 일반이기도 하고. 이거는 높은 거 찍자. 높은 게 괜찮은 것 같아. 스킬이 얼마나 많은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패시브 좀 더 챙겨간다는 느낌으로. 그냥 어제 하려다가 머리 아파가지고 안 한 거. 근데 이게 한글이 있더라고요. 어제 해도 됐을 뻔했어요. 어제 뇌를 너무 많이 썼어. 아무것도 안 나네. 근처에 있는 어둠 물질 하나 찍어볼까? 추가 탄환 피어싱. 어둠 물질 하나 찍어보자. 근처에 있는 어둠의 물질 구체를 매 5초마다 소환한다. 총알의 마지막 폭발. 그러니까 내가 이걸 쏘라는 거지. 쏴가지고 터트린 건가 봐요. 공격하는 애들이 좀 많아졌는데? 엘리트급 애들이 좀 많아졌다. 자석 없나? 우리 어제 전체 능지가 조금 많이 올랐어. 평균 능지가 좀 올라갔어. 다들 같이 해가지고. 마지막 탄환을 발사한 후 원형으로 6개의 탄환? 처음 보는 거네 이거? 15% 확률로 대각선 4개? 요거 찍어볼까? 마지막 탄환 발사 후 6발. 나쁘지 않아 보이네? 1850마리 잡으면 보스 나오나 보다. 아, 근데 자석 없나? 이런 게임 자석 없으면 이 경험치를 다 아까운데? 자석이 없나 보네요. 어? Scarlet Monolith. 어디야? 레이저 쏜 놈이구나. 별거 아니고.
아, 뭐야, 끝이야? 사냥 완료. 뭐가 이것저것 많이 해결됐어. 지금은 충분한 에너지를 가지고 있어서 강화장치를 구매할 수 있다. 돌아가서 업그레이드를 해라. 강화장치. 코어도 뭐지? 코어는 무기 같은 건가 봐요, 이건. 기본 특성 같은 거. 강화장치. 파워, 신비한 성장. 총알 사거리, 데미지 이런 거고. 레벨업마다 회복이 있네, 여기에. 대쉬 쿨 타임, 방패. 5분마다 방패 생기는 거. 픽업 범위. 구성 요소는 뭐지? Turbo Thruster? 재굴림기 하나 주고 설치하기는 어떻게 해? 내가 이거 있는 건가? 아, 이거 가지고 가는 거구나. 제키님 반갑습니다. 또 가지고 있는 건가?